안녕하세요. 일산 mycamping입니다. 스타렉스 12인승 차량이고요. 캠핑카 목공 작업이 완료가 돼서 영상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보통 때는 저희가 조립을 다 한 다음에 다 침상 모드로 해놓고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확장만 앞에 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한번 텅 빈 채로 한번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이 가운데 부분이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전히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가운데 칸막이와 위에 상판을 제거를 하면은 약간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 그냥 앞에 의자가 2열 의자가 보이죠. 슬라이딩 서랍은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고요. 이 상태가 지금 이제 침상을 완전히 조립한 모습이고요. 상판을 열지 않고 뒤에 물건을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슬라이딩 서랍은 이런 식으로 쭉 뽑으면은 완전히 뽑히고요. 좌우에도 푸시 락 눌러 가지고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시는 것들은 뭐 양쪽의 뒤편이나 가운데 이 슬라이딩 서랍 쪽에 넣어 놓으시면은 상판을 열지 않고도 짐을 편하게 꺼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침상을 사용할 때는 이 나무 상태로 그냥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이 위에다 뭐 전기장판이나 뭐를 깔고 덮고 사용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짐을 꺼낼 때는 상판을 열지 않고도 편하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이제 서랍은 잠그는 장치도 있습니다. 닫아 놓은 다음에 이 로크를 잠가 놓으면은 실수로 열리는 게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렁크가 닫혀 있으니까 열릴 수는 없는 건데, 이제 열리지 않아야 될 때 열릴 수가 있으니까 이 잠금 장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조수석 벽 쪽에는 요거는 무시동 히터가 아니고요. 이 승합차들은 3열 시트, 4열 시트 아래쪽에 순정 히터 바람 나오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침상을 덮게 되면은 그 히터 투출구를 막기 때문에 그 방향을 이 오른쪽으로 옮겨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시동 히터가 아니고 순정 히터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이렇게 운전석 수납장을 달아드립니다. 이게 외부로 돌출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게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붙어 가지고 위아래 두 칸 수납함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위에다가는 뭘 얹어 놓을 수도 있고요. 확장 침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차량이 12인승이고요. 지금 이제 3열, 4열만 탈거를 하고 2열은 지금 그대로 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분이 탈 수가 있는 거죠. 저희 침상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보시면은 이제 확장 침상을 지금이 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이 길죠. 그러니까 앞뒤로는 1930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1m 90이 넘고 좌우폭은 1m 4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분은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키 큰 분들도 불편하지 않게 취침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매번 이제 안내를 해드리지만 저희 확장 침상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희 그 확장되는 부분은 보통 이제 선반 경첩으로만 보통 이 힘을 받게 하는데, 저희는 세로 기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첩을 아무리 튼튼한 거를 사용을 해도 이게 사람이 올라오거나 하면 힘을 지탱할 수가 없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요 세로 기둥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사람이 올라가도 힘을 충분히 받습니다. 그리고 접는 것도 아주 간단하게 접을 수가 있어요. 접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접어서 밑으로 딱 붙이면은 이렇게 딱 붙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요 침상 끝선으로 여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예, 이제 의자 뒤로 밀어 가지고 2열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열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그 2열도 그냥 억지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람 뭐 키 큰 분이 타도 다리 무릎 같은 거 안 닿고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침상이 다 상판까지 조립이 된 모습이고요. 뒤에 슬라이딩 서랍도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은 완전히 분리가 가능하니까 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큰 짐을 실을 때나 저희 이제 차주분들 보면은 자전거를 싣고 다니는 분도 있거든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판 제거하고, 네, 상판 닫기 제거하고요. 이 슬라이딩 서랍도 이제 그냥 뺄 때는 이게 끝까지 안 나오는데 저거를 뺄 수도 있어요. 네, 여기 뽑았죠. 다 빼고 앞판도 다 제거해서 가운데가 뻥 뚫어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태가 지금 일반 저희 그 슬라이딩 서랍을 안 했을 때 모습입니다. 뒤에 칸막이로 해서 이제 크게 칸을 쓸 수가 있죠. 완전 제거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 부분 다 조립식입니다. 상판 떼고 가운데 칸막이도 모두 다 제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제 뻥 뚫렸죠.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자전거나 그리고 싣고 다니는 분도 있고요. 제가 이제 바닥에 보면은 이 아이볼트를 잠그는 곳이 총 10군데가 있습니다. 10군데. 아이볼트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잠가 가지고 어떤 제품을 묶을 수 있는 이 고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짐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냥 간단하게 그냥 그 동작, 그 보여만 드리는 건데, 이런 식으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움직이지 않게끔 이 고리를 이용해서 끈으로 단단하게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립된 모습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으니까 그놈은 다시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바닥에 두 개, 두 개, 두 개씩 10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산 mycamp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